신형 vs 구형 가격 역전 누가 승자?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인텔 CPU 코어 울트라 5 시리즈 2 245K 애로우레이크 써봐라. 사무실에서 컴퓨터 느려서 답답했던 적 있제? 이거만 있으면 그럴 일 절대 없다. PCIe 4.0 지원이라 데이터 전송 속도 끝내주고 DDR5 메모리 지원으로 멀티태스킹도 쌩쌩 돌아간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냉각 시스템은 없지만 사무실에선 충분히 쓸만하다. 지원 메모리 채널도 두 개라서 확장성 끝내주고 인텔 다른 칩셋 모델과도 호환된다니까 완벽하지 않나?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인텔 코어 i5-12400F CPU 써봐라. 컴퓨터 업그레이드 할 때 성능이 좀 부족하다고 느낀 적 있제? 이제 그럴 일 없다. 6코어에 12스레드라서 멀티태스킹도 거뜬하고 2.5GHz 속도로 게임도 잘 돌아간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L3 캐시가 무려 18MB라서 데이터 처리도 빠르게 되는 거 알제? 포장 없이 벌크로 와도 안전하게만 설치하면 성능 하나는 확실하다. 쿨러는 따로 사야 하지만 그만큼 가격이 더 착하니까 괜찮다 아이가. 이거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 니 이거 안 써봤제? 이 AMD Ryzen 5 i5 5600 CPU 써봐라. 컴퓨터 업그레이드 하려는데 예산 때문에 고민한 적 있제? 이거만 있으면 그럴 필요 절대 없다. 고성능 6코어 12스레드로 작업할 때 속도가 장난 아니다 아이가. 이거 완전 물건이데이. 표면에 약간의 흠집은 있어도 성능은 그대로 살아있다. 거기다 PCIe 4.0 X16 지원이라 최신 그래픽 카드와도 찰떡궁합이다. 속이 다 시원하다. 중고라서 가격까지 착하니까 안 쓰면 손해다 손해. 한번 써봐라. 진짜 물건이다.